이번에는 이제 엑셀축이라고 하는 부분을 이야기하셔야 합니다. 지금 저희가 FR 방식, 앞쪽 엔진이 있고 뒷바퀴가 구동하는 방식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해왔었어요. 그래서 차동기어 장치까지 이야기를 했고요. 차동기어 장치 최종 마지막 동력을 전달하기 위한 차동 사이드 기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자, 지금 이 그림 보고 일단 간단하게 말씀드릴까요? 229페이지 중간에 이제 그림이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반부동식, 4분의 3부동식, 전부동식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눈 그림이 있는데, 이 그림의 의미는 일단 뭐 좀 이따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엑셀축, 우리말로 바꾸면 구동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력을 전달하는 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뭐가 있느냐, 이런 차동 사이드 기어가 연결이 되고 안쪽에 spline부가 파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차동 사이드 기어가 회전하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이 축을 매개로 해서 동력을 전달하게 되는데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반부동식, 4분의 3부동식, 전부동식은 뭘 얘기하느냐, 이 가해지는 하중이라고 보시면 돼요. 무슨 하중이냐, 여기에 볼트가 있고 이 볼트에 뭐가 고정이 되느냐, 휠이 고정이 됩니다. 자, 이렇게 볼트에 휠이 고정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휠 바깥쪽에 이렇게 타이어가 지지가 될 겁니다. 그러면 차량의 하중을 대부분의 이제 타이어가 일단 먼저 받게 될 거고요. 나머지 여기 안쪽 내부에서 하중을 얼마만큼 받느냐, 누구누구를 기준으로, 자, 가운데 있는 구동축과 이 껍데기죠. 싸고 있는 껍데기, axle housing, 이 하우징이 그게 하중의 부담을 얼마만큼 하느냐에 따라서 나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반부동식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여기 있는 엑셀축, 구동축이 절반 부담하고요. 그 다음에 바깥에 있는 하우징이 절반 부담하는 방식이다. 주로 이제 소형 일반 승용차나 소형 승용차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FR 방식에서요. 자, 그 다음에 4분의 3부동식 같은 경우는 얘보다 하중이 조금 더 많이 나가는 차량들 있잖아요. 좀 소형 화물차, 요 정도 되는 수준에서, 그리고 대형 세단 정도 되는 수준에서 요 4분의 3부동식을 택하게 된다. 그러면 4분의 3이니까 4분의 1은 누가? 여기 가운데 있는 엑셀축, 구동축이 하중을 부담을 하고요. 나머지 4분의 3은 뭐 하우징, 싸고 있는 하우징이 그 무게를 부담을 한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거고요. 자, 그럼 전부동식이란 얘기는 누가 다? 가운데 있는 구동축, 엑셀축은 하중을 전혀 부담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엑셀축은 무슨 역할만 하는데 오로지 휠을 구동하는 역할만, 이렇게 회전만 주는 역할을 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나머지 하중은 전부 다 누가 부담한다? 겉에 있는 하우징이 부담을 한다.